안녕하세요. 가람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주택은 어, 제천시 송학면 시곡리에 있는 경매로 진행되는 요 앞에 보이는 요 주택입니다. 어, 대지는 백삼십칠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십구 점 칠 평, 그러니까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경량 철골조로 만들어진 방 세 개짜리 전원주택입니다. 뭐 지은 지는 한 사 년 정도 됐으니까 준 신축급의 어떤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인데, 경매 날짜는 제천법원에서 유월 이십삼일 날 경매로 진행됩니다. 유월 이십삼일 날 경매로 진행되고, 최초에는 감정가가 일억 육천사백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유찰돼 가지고 일억 삼천백만 원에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인데, 뭐 지은 지 사 년밖에 안 됐으니까 거의 뭐 준신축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준신축급의 어, 경량 철골조 방 세 개짜리 주택이 일억 삼천백만 원이니까 어, 상당히 뭐 가격 대비 가성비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해드리고요. 뭐 세대수가 한 대여섯 가구 있는 그런 소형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소형 주택 단지의 제일 상단에 위치한 그런 전형적인 어떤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요거는 요 정도 사이즈면 귀촌에서도 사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실제 방이 세 개고 거실, 주방, 그 다음에 화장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으니까 음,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지붕은 패널로 만들어진, 판넬이라 그러죠. 판넬로 만들어진 어, 단층 건물이에요. 단층 건물이고, 최초 사용일은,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니까 어, 한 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외벽은 징크 판넬로 마감된 외벽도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비트라 그래서 어, 단열재를 붙이고 페인트로다가 이렇게 뿜칠해서 마감한 거를 드라이비트라 그래요. 그 드라이비트로다가 내 외부가 마감이 되어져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요 보이는 요 도로로다가 올라오고요. 시멘트로다가 포장이 되어져 있어요. 시멘트 포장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 큰 길에서 어, 멀지 않아요. 큰 길에서 뭐 거리가 조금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도로 지분이 두 필지가 도로 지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전혀 사용하는데, 도로를 사용하는데 어떤 그런 문제점은 하나도 발견되지 않는 그런 주택입니다. 어, 이렇게 마당에 수도도 되어져 있어요. 마당 수도. 그 다음에 데크가 낮게 이렇게 이 단으로 다 해서 만들어져 있는데, 음, 데크 난간이 없으니까 조금 보기에는, 어, 조금 불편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 집 앞으로 다 널찍하게 데크가 만들어져 있어서, 어, 상당히 괜찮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올라오는 도로를 이, 이 도로로다가 접근을 하면 됩니다. 그 아래 도로 지분 지난 거기에 아스콘 포장되어져 있는 그 도로에서 요 칠백팔십일 번지 쪽으로 해서 올라오면, 어, 본필지 칠백팔십일 다시 삼 번지 대지와 주택이 있는 그 위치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단층으로 되어져 있어서 뭐 사용하시기에 크게 불편하지 않고 괜찮은 물건인데, 이 제천 송학리가, 어, 중앙고속도로로 가셔서, 어, 제천 아이씨에서 단양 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다 보면, 어, 접근하시기가 괜찮습니다. 마당에 이렇게 텃밭도 있고, 그 다음에 잔디 심어져서, 음, 소나무까지 심어져 있는 그런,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리가 잘 되어져 있어요. 주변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잘 하셔서 주인분이, 어, 기존에 사용하셨던 주인분이 상당히 주변 정리를 잘 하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주택하고 거실하고 나와져 있는, 어, 주택 도면이고요. 경매 일자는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날 제천법원에서 경매로 진행됩니다. 최초의 보증금 천삼백만 원 준비해서 가셔야 되고요. 혹시 경매로 진행된 물건이니까 경매 절차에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어요. 대지 백삼십칠 평에 삼십 평짜리 사 년 된 전원주택이니까 일억 삼천 정도면, 어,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현장에 가셔서 답사를 꼭 하셔야 돼요. 답사를 꼭 하시고 물건이 마음에 든다 그랬을 경우에는 주위 부동산에 가셔서 한번 시세도 한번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요 사시는 분을 나중에 내가 경매를 낙찰받으면 내보내야 되는데, 그 과정을 명도라고 하는데 그 부분도 뭐 크게 어렵진 않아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해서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충분히 음, 검토 한번 해보시고 답사해 보신 다음에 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어, 지적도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집이 앉아 있는 부분, 도로 부분.